사실 오늘 저희가 앞에 교회 용어를 짧게 한 이유는요. 좀 이게 긴 사연들,
음.
아, 예.
음.
어, 좀 깊숙한 사연들을 좀 고민을 함께 나눠보고자 준비를 했기 때문에 좀 진지하게 이 부를 준비하려고 네,
음.
어.
짧게 다뤄봤고요. 우리 또
아, 사연들이 기네요.
음, 어,
네,
음.
길다.
뭐 하다가 하나에 그칠 수도 있겠지만
음. 음.
네.
맞아요.
일단 진지하게 접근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메일로 익명으로 요청해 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엠지를 너무나 잘 듣고 있는 일 인입니다. 아직 철없는 제가 결혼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음.
어.
결혼식 관련으로 고민이 생겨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우선 저는 모태신앙이고 예비신랑은 탈기독교인입니다.
음.
제가 믿음의 가정을 꾸리고 싶어서 예비신랑이랑 얘기를 많이 했고 일정 부분 합의하여 온라인 예배 등부터 예비신랑이 차근차근 시작하기로 했어요. 문제는 결혼식입니다. 엄마는 결혼식에 목사님이 주례를 보고 교회 친구들이 축가도 불러야 진정한 축복받는 결혼식이라고 생각해요.
음.
물론 그래주면 저도 좋죠. 근데 저는 청년부 활동을 안 해서 아는 목사님도 없고 친한 친구도 없고 대예배만 오래 나가서 어색한 사이만 가득해요.
음.
그리고 그런 사이에 부탁하는 건 너무 싫어요. 그렇다면 엄마가 무슨 교회 인싸라 아는 목사님이 있냐? 그것도 아니에요. 엄마도 없어요. 근데 엄마 교회 친구 자제분들은 다 같은 교회 안에서 결혼해서
음.
어,
음.
청년부 목사님이 주례 서고 찬양팀이 축가했거든요.
음.
그걸 많이 보셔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결혼식의 형태가 아니라 결혼식을 기도로 준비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런데 사실 저도 가능하다면 누군가 기도로 또는 축사로 저희 부부의 시작을 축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례 없이 양가 아버지들이 축사 편지 낭독할 때 성경 구절이나 기도를 해주시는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음.
주의, 양가 아버지의 믿음의 뿌리가 얕으심.
음.
음.
하여튼 뭔가 제 결혼식이 정석대로 기독교적 축복을 받지 못하는 결혼식이 되는 것 같아 마음이 불편합니다. 신자인데 불신자처럼 결혼하는 기분이랄까요?
음.
어.
저 주례 없이 결혼해도 괜찮을까요? OMG 여러분들의 결혼식은 어땠나요?
어.
어.
주례 없이 결혼하는 거 반대입니다.
아이고, 이건
우리 목사들 먹고 살 길이 막혀버려요.
음, <laughs>
아,
목사님.
아, 이거 무슨,
목사님!
목사님.
아니, 아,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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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목사님.
나 진짜 충격이다.
신박한 결론이.
나 이런 리액션이 나올 거라고.
아, 사실,
아, 목사님 이게 지금 뭐야?
어.
아,
사실 난, 나는 그냥, 난 주례를 못,
어, 나는 주례 없이 결혼하는 거 아무 문제
나도 너 지금 안 하면 안 된다. 경건해야 되고.
예,
없습니다.
어.
자매님 이럴 줄
어,
어.
알았는데 먹고 살지 못한다니요,
아,
예, 아.
어,
목사님.
목사님.
언제부턴가, 언제부턴가, 정말, 언제부턴가,
스몰 웨, 스몰
<laughs>
어?
웨딩이, 어?
<laughs>
판을 치고! <laughs>
아,
아, 우리는 주례 가지고 먹고 사는데.
네.
아, <laughs>
그렇지, 목사님이 또 사회 볼 수는 없거든요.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목사님들이 진짜 어마어마한 사례를 받으시는 줄 알고 오해하실
네.
아, 그건, 그건 아니에요.
수도 있잖아요.
예.
목사님들은 사례를 안 받으시잖아요.
전, 저는 쌉니다. 아니요, 봤죠. 봤는데. 아니,
할렐루야. 이걸 드리는 게 신뢰가 될까 봐
음, 맞아.
그러니까.
못하는, 못하는 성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그런 것도 있죠. 음.
아니, 그 상관없어. 뭐, 우리가 농담으로 얘기하는 거지, 뭐, 그 돈
예, 예, 예.
어.
가지고.
음.
근데 얼마나 영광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목사님 얼마면 돼요? 여기,
저요?
목사님.
여기 결혼식?
아니, 저는 그런 건 없어요, 진짜.
아니 그래도 <laughs>
그래서 한, 이,
목사님.
그래도 주시겠다 하면
내가 한 이백오십 명 정도 결혼, 그 주례. 나는 서른네 살부터 주례
네.
난 지금
나
시작했어요.
나, 나도, 어,
이백오십이.
이백오십으로 들었어.
많이 받네, 그러면서.
어, 그, 아,
아,
목사님 많이 받네.
괜찮네.
요거, 요거 약간.
<laughs>
나도, 나
<laughs>
목사님
이백오십인 줄 알고.
이거 편집을 이렇게 해.
생각하. 그러니까 목사님 얼마면 돼요?
영광인지 몰라요.
딱
내가 한 이백오십, 나는 서른네 살부터 주례
네.
난 지금 이.
시작했어요.
나 이,
야, 썸네일 나왔다.
와, 어그로 어그로 나왔다.
야.
예.
아, 목사 주례는 이백오십.
아.
아니야. 그 너무, 그, 그건 아니고, 진짜, 진짜 목사님 주례는 그냥 감사의 뜻으로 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물음표.
네.
사실은, 예.
근데 목사님 약간 우리가 항상 이 시간 말씀 나누면서 우리의 그 어떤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 거라고 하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그러면 이 자매는 너무나 축복받고 하나님
음.
음.
앞에 증인이 되는 결혼식을 하고 싶은 이 마음이 전해진다면 꼭 격식을 안 차려도 되는 거 아닐까요?
좋죠. 근데 이제 이, 이, 사실 이 문제는 부모님들과의 문제잖아요.
네.
그죠?
네.
사실은 뭐 본인의 생각은 저는 뭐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제가 볼 땐 본인도 약간 신자인데 불신자처럼 결혼하는 마음, 결혼하는 건 불편하다는 마음이 있잖아요.
부, 불편하다는 거죠.
음.
뭔가 형식이 갖춰졌으면 하는 마음도 있는 것 같아.
근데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 여기 보면 이제 뭐 아는 목사님도 없고 누구한테 부탁할까.
음.
근데 대부분의 경우 그 딱 봐서 진짜 마음에 드는 목사님이 있으면 그 이제 주변에 가서 주례 부탁하면요, 목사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영광이에요.
그지.
저는 그 시간이 굉장히 행복하거든요.
음.
음.
어.
그리고 누가 그렇게 다 아는 목사님이어서 해요.
누군가를 위해서 축복해 주는 거.
그냥 자기
어.
안 그래, 맞아.
그럼요. 예, 담임
교회에 다니면 담임
어.
목사님이시고 하니까.
목사님을 잘 몰라도 하는 거지
예.
맞아, 맞아.
그냥 뭐.
근데 저는 오히려 이 사연에 느낌이 있는 게
그럼요.
음.
아는 목사님이라곤 내가 볼 때 박태남 목사님밖에 없는 것 같아.
어.
아, 내가 볼 땐 이게 간절한 바람이 담긴.
어.
아.
나도 그 생각을 했어.
아니, 아니, 그,
나도 이게
어, 내가 아는 목사님은
뭐, 그런, 응.
뭐 목사님밖에
박태남 목사님밖에 없는 거야.
어, 어.
없다.
오엠지를 너무나 잘 듣고 있는 일 인입니다.
어.
네.
근데 부모님들만 허락하면 저는 하죠.
어,
음.
어.
진짜요?
근데 이제 하는데 미리,
어.
이백오십 없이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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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고, 이제 쪽으로 몰고 가지 마.
<laughs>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앞에 그 이제 결혼, 그러니까 너무 모르고 주례 쓰는 것도 좀 문제가 있어요.
응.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우리가 그 예비 결혼학교처럼
네.
음.
몇 번 만나서
음.
음.
함께 이제 그 편안하게 얘기해주고, 어, 뭐 제 스타일이 그러니까.
음.
그렇죠.
음.
아니, 그 안, 아니나 다를까 이 예비 신랑이 이제 차근차근 온라인 예배부터 시작하기로
음, 음.
그러니까
했으면
음.
그러니까, 예.
둘이 어차피 내가 볼 때는 이 사람들은 그 본이 없는 것 같아. 약간 왜냐면 청년부 활동을 활발하게 안 하고
그지.
그렇죠.
네.
대예배만 나가서 어색하면 베델교회로
보니까 꽤 큰 교회 다니는 것 같은데 뭐.
예, 예,
옮겨요.
아니,
예, 예, 예.
정릉 베델교회를 지금 옮겨. 우리 담임 목사님한테 당당히 요청해요.
어.
그 뭐 위치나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꼭 다른 목회자가 아니래도 정말 하나님 앞에 축복받고 싶으면 어, 그, 그
그죠. 음.
우리 아니 그 날짜랑 한번 주세요.
뭐 언제든지.
또 사연을.
아니 우리가 영상 메시지라도 보낼 수 있잖아. 어,
음.
네.
우리가 시간이 되면
어, 그럼, 그럼.
그렇죠. 우리 우리 팀이.
여기서 어, 우리가 뭐 그 핸드폰으로 따서 보내드린 거 뭐
어.
음.
어려워?
음.
에?
네, 그거 뭐 어렵지 않고.
예. 또 우리 여기 또 어?
음.
아, 사회도 뭐, 음.
아유, 어, 어, 금, 금수교가 있고 금수저가 있고
아니 언택트로 사회 본다 그러면 제가 그대로 그 틀면 사회로 쓸 수, 틀면 사회로 그대로 쓸 수 있도록.
구글, 어, 구글로 온라인으로 사, 그러면 거기에
아,
아, 야.
맞춰서 결혼식이 진행돼야
하고
네, 진행이 진행.
되잖아.
멈추고 이렇게.
<laughs>
왜냐면 그대로 따면 돼요. 자, 신랑 누구 누구
야.
야, 이게 또 뭐.
결혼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럼 최초로 홀로그램이 사회를 보네?
응.
예.
그렇죠.
야.
그럼 언택트는, 언택트는 그러면 얼마부터 시작이야?
영상으로 하는 거죠. 언택트. 아니, 언택트는 저 최초니까 일단 무료로.
아, 오!
네.
어, 그래서 야, 내가 볼 땐 이 시장을 열겠다는
왜냐 이거는 일단 찍어보는 거지.
어, 열겠다는
거야.
어, 이,
개차,
거지. 어, 욕심이
이 시장을 열겠다.
개척하겠다는 거야.
있어.
욕심이 있어.
음.
야, 정봉균이 이렇게 상업적일 줄 몰랐는데 무섭다, 정말 너가.
무서운 사람이야.
아니 일단 <laughs> 여러분.
완전히 사람 만나 이상하게 만드는 거.
근데
야, 이 자리가, 이 자리가 너무
난 너란 사람의, 너란 사람의 어떤,
근데
불편하다, 정말.
어, 음.
나는 너무 신기한 게 내가 무료로 하겠다라는데 왜 무섭다라는 거예요?
그게 큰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
그렇지. 어.
어.
아니
테스트 한번 해보겠다라는 거죠.
야.
될지 안 될지.
테스트라뇨.
이 사람의 소중한 일생의 결혼식을 어, 너의 데뷔 무대로 어, 테스트 해보겠다라는 거 아니야?
누군가 일생에 한 번 있는 건데 일생에 한 번 결혼식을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엔지.
만약에 이제 뭔가 필요하다고 하면 교회식으로 한다 그러면
음.
음.
이제 제가 가서 또 사회를
음.
근데 사실
또 교회식으로 또 보고.
예배식으로 하면 사회자 안 세울 때도 많아.
음.
맞아요.
그쵸. 예, 예.
그,
아, 근데 이거 보면요.
그, 그 목사님이 다 하지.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엄마 교회 친구 자제분들은 다 이게
음.
음.
이, 그래 이런 게
엄친 딸들이 문제인 거야.
음.
이게 약간 뭔가 전례가 있으니까
이게 주변이 문제예요.
뭐,
음.
부담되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해야 될 것만
음, 음,
근데 저는 결혼식은 두 분이 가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같고. 그럼요. 예.
맞아요.
결혼식이에요.
음.
그냥 이런 말 하나 해드릴까요? 두 분의 결혼식을 사실 지나고 나면요. 두 분만 기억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도 기억 안 해.
이게 어땠는지 아무도 기억 안 해요.
네.
그러니까 너무 형식에 얽매이지 마시고 사실 이런 믿음의 뿌리를 만들고 싶고 믿음의 가정을 만들고 싶은 이 마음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음,
그럼 이 마음 있고 그래서 주차장이나 좀 넓은 데가 제일 중요합니다.
음.
결혼식을 제가 해본 결과 주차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그건 맞아요.
어, 주차장 넉넉하고 식당에 자리 혼잡하지 않고 뷔페가 빨리 메뉴가 고갈되지 않으면 뭐 그것만큼 좋은 게 있나.
네. 음. 네.
밥이 기본만 하면 돼요. 밥은 무조건 기본 이상만 딱 하면
음, 음.
음,
되고,
네.
맛없지만 않으면 돼.
어,
그리고 웬만하면 맛있게 느껴져. 그런 데 가면 또.
그럼 주차가 일 호예요.
아, 맞아.
제가 느껴본 결과 주차가 일 등이야.
맞아.
하도 고생을 해가지고 그렇구나.
네.
응, 진짜.
진짜.
그리고 육회가 너무 빨리 떨어지면 싫더라 나는.
<laughs>
네, 육회가 너무 얼어서 나오는데도 좀 그렇고.
어, 어, 육회가 너무 빨리. 그래서
아, 지금,
응.
육회에만 사람들이 막 줄을 서 있는단 말이야.
지금 그 얘기가 아니잖아, 지금.
<laughs>
이가 시려요.
<laughs>
어. 그리고
응.
국수에다가.
약간 이런 잔치집에만 가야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왜 홍어무침이라든가
어.
어.
<laughs> 결혼식 가면 홍어무침 왜 그렇게 맛있니? 오징어로 해놨을지라도.
어, 오징어 무침.
나는 그렇게 그 엘에이 갈비랑
<laughs> 욕심 없다며! 탕이 제일 좋다며 엘에이 갈비 얘기를 하냐?
아니 그, 아 이상하게 그
우리가 육회 얘기할 때 쓰레기 취급해놓고 어?
그러니까 야, 엘에이
아니 나는 이, 엘에이 갈비
엘에이 갈비
갈비.
엘에이 갈비가 그렇게 맛있대.
아유 진짜.
그런 데 가면.
음.
그런 갈비집 맛있는 데 있죠?
나는 그 수정과랑 식혜.
예.
어.
어, 아, 맛있어.
어, 수정과 꼭 있어야 돼.
수정과랑 식혜.
크, 입가심
아,
아.
하면 아.
나는 엘에이 갈비랑 무조건 OMG.
야, 우리도 늙었다 진짜.
예, 예,
어, 그거부터
<laughs>
아, 저희가 너무
챙기세요.
네.
극사실주의 조언으로 또 빠졌네요.
아, 그러게요.
아, 이게 저희가 또
예. 네,
예.
기독교 또 주님의 방식대로.
목사님이 좀 결론을 내주신다면, 네.
네, 예.
아, 목사님 또 사연 오면 만약 목사님한테 박태남 목사님 부탁을 하면 네.
네. 아니, 진, 진짜 그런 뜻이라면, 예, 진짜 그런 뜻이라면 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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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예, 뭐,
네.
그러면 주례 없이 만약에 결혼을 하시게 된다면 양가 부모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이러는 건 괜찮다고 보세요?
음. 어, 저는 뭐 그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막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반응은 진심이었고, 어, 나 이거 싫어, 막 이건 진심이었고,
아. 네.
<laughs> 굳이 진심이라고?
근데, 아, 때로는 양가가 이게 신앙이 안 맞을 때가 있어.
예, 있어요.
어, 사실은 축복 받으면서 하는 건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신앙이 다른 가정이 결혼할 때는 저는 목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조심해요.
음.
왜냐면 그, 그것 때문에 어, 그 문제가 되면 안 되잖아.
어, 있어요. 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예.
근데 막 그거 막무가내로 밀어붙일 건 아니야. 마음대로 그냥
네.
네, 네.
그런 것도 사실은 좀 약간의 우리가 좀, 음, 배려가 필요하다 그런
네.
음.
음.
생각이 들고, 예.
네.
어떻게 하시든지 응원하겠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또 일단 양가 부모님하고 또 남편 되실 분, 그리고 친정 부모님과의 사이에 분란 없이 부드럽게 흘러가는 게 제일 최선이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네.
그죠.
그 안에서 두 분의 어떤 믿음의 기둥만 흔들리지 않는다면.
음.
뭐 저희가 어쨌든 확실하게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저희에게 시간적인 여유가 있게 결혼식 날짜를 알려주신다면 저희가 모이는 날하고 맞춰서 음.
음.
영상 메시지, 축복의 기도 정도는 저희가 충분히 메시지로 네, 동영상 전달 드릴 수 있다라는 거.
음.
우리가 또 가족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거는
그럼요. 아니 뭐 식전에 트실 거면
패밀리, 패밀리.
식전에, 식전용으로, 어,
식전, 식전에 식전용으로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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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우리 또
중간에 들어가면 중간용으로 하고
음, 음.
그거 기, 마,
쭉쭉 맞춰야
다 돼요.
톤은 맞추지
됩니다.
다 돼요. 다 돼.
네, 다
그럼.
그지?
됩니다.
예, 다 됩니다.
네네. 어, 그렇게 해드릴게요.
아, 좋다.
예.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떤 삶의 진지한 고민도 늘 다루고 있어요.
음.
음.
네. 이 시간 또 여러분들이 고민 사연이 있으시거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디로 보낼까요?
네, 팟빵 오디오 클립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익명사연 보내주시면은 팟캐스트 OMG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계속 몇 주 미룬 것 같아서 오늘은 마무리하는 기도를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한 달에 한 번이지만 귀한 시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렇게 얼굴 마주하고 주님 이야기 나눌 수 있게 해주신 것, 이 시간 축복으로 허락해 주신 건 너무나 감사합니다.
음.
네, 각자 떨어져 있더라도 서로를 위해 중보할 수 있게 해주시고 저희 사연 보내주시고 늘 방송 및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간도 늘 가족처럼 함께 기도하고 함께 웃고 함께 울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좀 더 성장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느덧 이천이십 년 마무리하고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한 달 정말 주님 안에서 건강하고 평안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 모든 가정 가정마다 축복이 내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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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십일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십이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천 팟캐스트 Oh My God 오엠지.
오엠지.